그날 저녁, 준혁이가 할머니와 함께 식사 준비에 나섰습니다. 가족들에게 직접 잡은 농어를 신선한 회로 떠서 대접할 참인데요. 회 뜨는 방법도 영상을 보며 홀로 배웠다고 하네요.
오늘도 직접 드셨답니다. 농어 잡고 직접 네가 뜬 거야.
야. 잘 먹을게. 맛있게 먹을게.
맞이인 준혁이 덕분에 풍성해진 삼 대의 저녁 밥상. 할아버지는 열두 살 큰 손주가 대견하기만 합니다.
손주가 잡은 농은 회가 겁나게 맛있어요. 참돔 같은 거, 돔 같은 거 잡아오면 떠갖고 또 줘요.
어디? 지 발하고 사이즈 되고 있어.
놀랍기는 엄마 아빠도 마찬가지.
이게 농어고.
참돔. 참돔이 나오네.
참돔?
물이 빠르니까. 참,
참돔이 나온다고?
이거 참돔 아니야?
이거 참돔 아니야? 그럼 뭐야?
감성돔이잖아.
아, 감성돔이야? 아, 그래?
다 됐네, 다 됐어, 이제.
열두 살 준혁이에겐 꿈이 있다고 합니다.
낚시 장비 관련해서 만드는 회사를 세우고 싶어요. 좀 싸게 만들고 좋게 만들어서 좋게 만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쓸 수 있고 일제보다는 국제를 더 많이 쓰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싶어요.
낚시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대중적인 스포츠가 되기를 바란다는 낚시 신동 박준혁. 바다 위에서 새롭게 써나갈 그의 기록들을 기대하겠습니다.